지게차. 어, 어, 이곳은, 이곳은 서울식물원, 어, 서울특별시 강서구, 그러니까 김포공항 옆인데 마곡역, 마곡나루역 그 근처에 보면은 엄청난 공원이 있어. 여의도 공원만큼 잘 해놨어. 여기도 아주 좋아. 좋아 좋아. 선관위가 드디어 탈탈 털렸다 그러는데 진짜 탈탈 털렸는지, 선관위를 제대로 감사하는지 조사하는지, 아, 투표용지는 누가 관리하고, 거기에 기계, 기계 그건 또 누가 관리하고, 투표 후에 박스는 또 누가 관리하고, 그걸 하나로 해야 되는데 각각 따로 하면은 또 누가 또 이상짓 하면은 솔직히 뭐 백 박스든 천 박스든 불질러 버리면 누가 알아? 다른 데 가서 불질러 버리면. 그러니까 누가 관리를 하고 감시를 하게 만들어야 돼.
우산을 쓰든 양산을 쓰든 저렇게 걸어야 돼. 그래 뼈가 튼튼해지고, 저렇게 많이 걸으면, 저렇게 많이 걷고 그러면은 꼬리뼈가 잘 안 부러져. 꼬리뼈가 참 약한데, 어이, 저 삐리리 저렇게 도는구만. 오, 어, 한 삼십 분 서가지고 여기서 찍는데 등에서 땀이 줄줄줄 흐른다 이제. 어, 어떡하나. 땀이 줄줄줄 흘러요. 높은 집에서 높은 초가 지붕에 굼벵이가 하얗고 깨끗하고 등치가 크고, 그래도 매미가 울면은 그 소리는 엄청 멀리 가지. 굼벵이는 누가 보이나? 찾지 않으면 안 보이지 뭐. 오늘은 여기까지.